할렐루야! 지금은 6월 21일 토요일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21장 26에서 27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시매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다윗이 자신의 교만함을 극복하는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18절을 보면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사랑하시던 다윗이었는데 지금 하나님은 다윗에게 직접 말씀하시지 않고 있습니다. 역대기 기자가 밝히는 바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천사에게 명령하셨고 천사는 다시 선지자 갓에게 명령하고 있고 그것을 선지자 갓이 다시 다윗에게 전달하는 아주 번거로워 보이는 대화 방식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과 직접 소통하던 모습과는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21장의 앞부분을 보면 다윗은 모든 일을 자기 손으로 일구었다고 생각하여 이제는 하나님이 필요 없다는 교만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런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직접 대면하시지 않습니다. 죄가 하나님과 다윗 사이에 담을 세우고 거리를 두게 만든 것입니다. 20절의 그때라는 말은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난 시기를 알려줍니다. 오르난이 밀을 타작하던 때인 것으로 보아 이스라엘이 심판을 받았던 시기는 밀을 수확하던 농번기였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추수할 시기가 되어 논밭에 수확물이 잔뜩 있었지만 전염병으로 인해 그것들을 수확할 사람이 없게 된 상황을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자신의 교만함을 후회하던 다윗에게 이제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아무리 자기가 왕일지라도 말입니다. 22절에 다윗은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입수하고자 하는데 그 방법이 여느 왕과는 달랐습니다. 그 땅을 왕의 권위를 활용하여 기부를 받거나 혹은 빼앗거나 탈취하는 방식이 아니라 값을 주고 매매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지불하는 값이 특별합니다. 성경에 상당한이라고 번역된 말은 히브리어로 말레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원래 의미는 충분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오르난에게 그 땅에 대한 충분한 값을 지불하여 구입하겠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로 보면 다윗의 이 태도는 21장 전반부와는 완전히 달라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전에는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것을 자기 손으로 이룩하였다고 여기며 그것을 계수하려고 했었는데, 이제는 이스라엘 안에 있는 어떤 것도 자기 소유가 아님을 인정하고 있으며 심지어 자기 자신마저도 하나님께 용납받은 사람일 뿐임을 자각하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삶의 태도가 바뀐 것입니다. 자신을 과대평가하던 근거 없는 자신감에서 빠져나와 다윗이 교만을 극복했음을 보여줍니다. 이제 사탄이 자기 마음에 심은 교만으로부터 빠져나온 다윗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땅에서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합니다. 다윗은 교만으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었고 그것이 자신과 이스라엘에 어떤 고통을 가져다 주는지 확인했습니다. 처음에 하나님은 교만했던 다윗에게 직접 말씀하시지 않았고 몇 단계의 과정을 거쳐서 말씀하셨습니다. 죄로 인해 관계가 단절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또 다윗이 회개한 이후에는 26절에서처럼 하나님께서 다윗의 예배를 직접 받으시며 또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과 다윗의 관계가 회복된 것입니다. 다윗이 구입한 것은 땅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신을 회복하기에 충분한 값이 필요했습니다. 그 이후 다윗이 금 600세겔의 충분한 값을 주고 산 그 땅, 바로 모리아산이 위치한 그곳에는 훗날 솔로몬의 대에 이르러 성전이 지어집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다윗과 직접 만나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만나는 장소로 그 땅을 정하여 주신 겁니다. 역대기 기자를 처음 읽는 독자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교만한 과거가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자기들이 꽤나 능력 있는 것처럼 착각하며 근거 없는 자신감에 빠져 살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다며 우상을 섬겼고 하나님을 떠나 살았습니다. 그 교만으로 인해서 유대인들은 바벨론에게 나라를 빼앗겼습니다. 가족을 잇는 수모와 죽임을 당하는 일을 겪었습니다. 또한 재산과 소유와 심지어 자기 자신마저도 노예로 잃어버리는 비참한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사랑하는 신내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다윗처럼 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내가 지닌 재력, 내가 가진 능력, 내 손으로 그 정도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이 교만으로부터 우리는 벗어나야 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그의 말씀을 구하고 그 말씀을 준행하며 제단을 쌓고 우리 자신을 산제물로 드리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따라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